를 넘길 것 같네요. 행복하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많이 주말이라 즐겨주셔가지고 오늘 신청한 모든 곡들은 제가 한 20년, 30년 전쯤에 아, 이런 노래들은 진짜 나랑 안 어울리는데 아, 이런 거 연습할 필요 있을까? <laughs> 이랬던 곡들만 다 신청을 하셨어요. 지금 이 노래 서지원 씨의 내 눈물 모아 이 곡도 사실 돌아가신 서지원 씨께는 또 되게 죄송하지만 그때 서지원 씨의 그 되게 빼짝 마른 그 인상이 제 스타일이 아니었었어요. 사실 너무 마른 사람 안 좋아했을 때 서지원 씨가 이 노래 발표하셔가지고 되게 힘들게 불렀던, 근데 사실 그게 본인한테는 엄청 힘들었었던 그 고뇌의 시간이었을 텐데 저는 또 그렇게 그분을 본 거죠. 그래서 돌아가신 다음에 되게 많이 후회하긴 했는데 아무튼 그래서 이 노래는 한 1절도 못 부를지도 모를 것 같아요. 일단은 가볼게요. <laughs> 내 눈물 모아. 여러분 아시나요? 이 노래? 다 아시죠? 그럼 여러분들 믿고 가보겠습니다. 네, 같이 크게 한번 불러볼게요. 첫 가사는 창밖으로 하나 둘씩 이렇게 시작됩니다. 모르면 1절까지만 할게요. 1절 잘 모를 것 같은데 신청하셨으니까 앞부분만 보내드려볼게요. 창 밖으로 하나 둘씩 별빛이 꺼질 때쯤이면 하늘에 편지를 써 날 떠나 다른 사람에게 갔던 너를 잊을 수 없으니 내 눈 모아서 하늘에 너의 사랑이 아니라도 네가 나를 찾으면 너의 곁에 길을 낮춰놓겠다고 잊혀지지 않음으로 널 그저 사랑하겠다고 그대여 난 기다릴 거예요.
내 눈물의 편지 하늘에 닿으면 언젠가 그대 돌아오겠죠 내게로. 난 믿을 거예요 눈물 모아. 2절까지 가볼게요. 너의 사랑이 아니라도 내가 나를 찾으면 너의 곁에 길 낮춰놓겠다고 잊혀지지 않음으로 널 그저 사랑하겠다고. 그대여 난 기다릴 거예요. 내 눈물의 편지 하늘에 닿으면 언젠가 그대 돌아오겠죠 내게로. 그대여 난 기다릴 거예요. 내 눈물의 편지 하늘에 닿으면 언젠가 그대 돌아오겠죠 내게로. 난 믿을 거예요 눈물 모아. 감사합니다. 네, 신청하신 곡 서지원 씨의 내 눈물 모아. 네. 지금 그냥 괜히 하늘에 계신 서지원 씨한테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죄송했습니다. 네, 내 눈물 모아.